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와서 일, 이 절을 읽어보면요, 이 가나안 족속의 분위기가 바뀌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 장에서는 가나안 족속들은 싸울 수 있는 힘도 없었고 의지도 없었어요. 근데 구 장에 왔는데 그들이 싸우겠다고 똘똘 뭉치고 있는 그런 장면을 우리는 발견하게 돼요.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아간의 범죄가 있었던 것이죠. 아간이라는 사람은 남자들 육십만 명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육십만 분의 일은 아주 작은 숫자예요. 아간이 숨겼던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 금덩어리 한 덩이, 충분히 본인이 숨길 수 있었던 작은 것이었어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아이성이 실패했고 지금 가나안 족속이 똘똘 뭉쳐서 이스라엘 족속들을 대항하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아간의 범죄가 작은 듯 보이지만 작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 주변에는 작지만 작지 않은 게 있어요. 주일 예배는 딱 한 시간 드려요. 오고 가는 시간 다 합쳐서 한 세 시간 정도 잡는다고 쳐요. 일주일 가운데 얼마나 차지하고 있을까요? 그 시간은 아주 작은 시간이에요. 근데 이 시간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결코 작지만 작지 않은 것이 주일 예배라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드리는 예물도 마찬가지예요. 십의 일도 마찬가지예요. 십일조가 작은 듯 작지 않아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큰 믿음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하루, 아주 작은 하루예요. 그러나 그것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느냐 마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 삶 가운데 살아가는 이 하루의 삶들은 작지만 결코 작지 않다는 걸 기억하면서 그 작은 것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은 축원합니다. 이 기브온 족속은 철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여서 조약을 맺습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께 물어야 되는데 묻지 않았다라고 성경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브온의 족속들의 속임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대응, 그 다음에 언약. 어떤 게 중요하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걸까요? 하나님 앞에서 맺은 언약이 훨씬 더 중요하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교회에 나오게 되셨어요? 초등학교 시절에 교회에서 간식 준다고 교회 나왔잖아요. 목장 축제 때 선물을 준다 그러니까 또 그렇게 발을 들여놓을 때도 있었어요. 기브온 족속과 같아요, 달라요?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내가 비록 여러 가지 방법들을 가지고 교회를 왔지만 내가 언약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우리 자신의 신실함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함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루트를 통해서 교회를 왔는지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다라는 거죠. 칠 절 팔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기브온 족속에 뭐라고 하고 있어요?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고 묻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도리어 기브온 족속에게 묻고 있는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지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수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묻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도리어 기브온 족속에게 묻는 것처럼 우리는 세상에 귀를 기울이면서 살아가고 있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구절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께 물어야 되고 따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호수아서 일 장 구 절 말씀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께 묻고 따질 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명확한 말씀이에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와 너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 따질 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말씀하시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하나님께 묻고 따져요. 근데 따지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체험하면서 하나님 우리 인생과 동행해 주심과 함께 걸어가는 축복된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